뭐야, 죽었어? <clears throat> 어, 뭐야? 그 타키 죽인 놈. 허접해. 너무 약하고. 미친 곰인형 등장. 나 강림. 뒤졌다. 타키의 원수.
너는 타키를.
오케이. 무조건 죽인다.
어째서 자이온까지. 대체 무슨 짓을 꾸미고 있는 거야?
많이 늦었어, 이브.
말하네?
자이온이 이렇게 된 건 결국 너 때문이야.
끄끄끄. 타키의 복수.
인간의 언어를 하다니.
이렇게까지 됐는데
이거 입고 있는데 알아보는 게 더 대단하네.
내가 아닌 너일까? 이만큼이나 증명했는데 어째서?
들어와 까마귀.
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
곰대 까마귀.
둔하기는. 하지만 널 그분께 보낼 수 없어. 너의 모든 파괴해버릴 테니까.
질럿인가 다리가? 아, 빡세겠는데 잠깐만. 얘가 빡세겠다. 얘가 진짜 찐이다. 어? 들어와 들어와. 왜 안 들어오지? 오, 깜짝이야. 네. 천천히 들어와. 안전하게 때려요. 안전한 플레이. 얘는 1페이지, 2페이지 몇 페이지 있으려나? 오, 뭐야 저거. 모임 모임 모임. 여기 모임. 이상한 걸 쓰는데? 빨간 거 조심. 아, 이런. 딱히 온. 타키의 원수! 타키로 갚는다. 와, 이렇게 때려도 데미지가 안 달아 많이.
오케이. 뭐가 있다. 변한다, 변한다. 뭐지? 뭘까요? 까매졌는데 약간. 오케이, 침착. 오, 이거 뭐야? 별거 아니고. 생각보다 공격이 막 별거 없는데? 한 방에 죽어요 이러다가. 조심. 오, 빠져, 빠져, 빠져. 응? 다리 끊어버리고 이걸로 꽝 해주고, 그렇지. 이거 해주고 가서 차차차차차차 차차. 오케이, 쉽고요. 별거 없는데? 뭐 한다, 뭐 한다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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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모르면 맞아야지? 모르면 맞아야겠지? 오케이, 오케이, 조심. 체력 한번 회복하고. 이상한 거. 오케이. 무리하지마, 무리하지마. 무리하면 져. 내가 유리해. 아, 치사하게 한 대 때리고, 아! 치사하게 한 대 때리고 넘어가고 있어. 다시. 오케이, 좋아. 체력 아직 많아요. 그렇지. 온다, 온다. 그냥 뒤로 빠져버려, 이거. 그리고 파란 거 나오거든요? 그때 이제 응? 뭐야 이거? 뭔데, 뭔데? 뭔데, 뭔데, 뭔데? 저 뭔데? 즉사 스킬을 사용합니다. 원거리 공격으로 대응해서 스킬 사용을 방해해야 됩니다. 아, 저거 부셔야 돼. 잠깐만. 이런 게 어딨어? 오. 오케이. 오케이, 떨어졌다. 멍청한 놈. 오케이. 뭐야? 아, 아프구나. 그렇지? 아, 아픈지 몰랐네요. 오케이, 나이스. 좋았어. 꽝! 아, 내가 걸렸다. 아, 내가 이거 빨간 거 써가지고 쟤 끊긴 줄 알았는데 안 끊겼네. 타키. 타키야, 도와줘. 아, 뭔데?
오케이. 오케이. 독사 스킬 조심. 또 있어, 하나. 오케이. 처단. 좋고 좋고. 아, 안 맞았다. 오케이. 오케이. 응. 안돼 안돼. 그렇지. 여기서 붙어. 그렇지. 어, 뭐 있나 또? 그렇지. 그렇지. 어, 마지막에 큰일 날 뻔했네. 그렇지. 타키의 원수. 죽여버려. 그렇지. 허접한 녀석. 뭐지? 뭐죠? 뭐가 나왔는데요?
인간?
타키인가?
설마 레거시의 그 레이븐?
엥? 누구죠?
맞아요.
아, 기록 남기네.
맨 얼굴을 보이고 말았군.
헐.
젠장. 사라졌어요.
한 번 더 나오겠는데?
괜찮아?
나보다는 저 오르칼림을 하이퍼 드라이브 쪽이야.
하지만 또 가볍게 원트 성공. 1시간도 안 돼서 보스 3마리 잡아버리는 미친 곰돌이.